말씀 전하겠습니다. 기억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가하겠습니다. 어디 놀러 가면 뭐라고 그러죠? 남는 게 사진이다, 이런 말 들어보셨잖아요. 어, 남는 게 사진밖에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생각보다 기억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다 잊어먹고 어디 갔다 온 것조차 작년에 갔다 왔는지 재작년에 갔다 왔는지 이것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진을 보면 아, 그때 이런 일이 있었구나, 그때 누구랑 찍었지, 누구랑 갔었지, 이게 나오기 때문에 사진이라도 있으면 남는 거라도 이게 여행이라도 다녀왔구나, 이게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이 인생이다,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게 죄 가운데 살다 보니까 남의 죄, 남이 어떻게 살았나, 뭐 내 죄, 내 경험, 내 지식, 자꾸 이런 것만 기억하려고 그래요. 어, 그러면 구원받지 못한 인생 됩니다. 대표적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실 때 오른쪽 강도와 왼쪽 강도가 있었어요. 왼쪽 강도는 계속 욕합니다. 어, 네가 메시아라며, 어? 십자가에서 내려가봐라. 니도 구원하고 나도 구원하라. 계속 욕하는 거예요. 왜? 옛날 습관 그대로 저주하는 생활, 못된 짓 하는 생활 그대로 있었어요. 오른쪽 강도는 어, 저쪽 왼쪽은 야, 너 조용해 그러면서 니는 네 죄 때문에 죽는 거 아니야. 이분은 죄 지은 게 하나도 없어. 응? 그러면서 주여 낙원에 이르시거든 저를 기억하옵소서. 이렇게 하고 천국 갔어요. 평생 못된 짓 하다가 이렇게 하고 천국 간 거예요. 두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한 사람은 예수님을 기억했다는 거고 한 사람은 지 죄만 기억하다 죽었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늘 남의 뉴스 틀면요 좋은 소식 안 나오잖아요. 참 뭐 안타까운 소식들 너무 많고 참 화나는 소식들도 너무 많잖아요. 그 가운데서도 다 같은 죄인이니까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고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 이게 성도의 모습이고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구분시키는 거 아니겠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기억해야지. 그죠? 멀리 떠야, 떠나가 있는 자식들이 엄마 아빠 잘 지내세요 이렇게 전화 한 번 줄 때 참 기분이 좋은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멀리 우리 천국에서 떠나 있지만 언젠가 천국 갔을 때 니 뭐하다 왔냐? 한 번도 연락 안 했지? 이런 소리 듣기보다는 하나님, 여기 세상 참 지금 복잡해요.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기억하면서, 예수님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그게 인생이고 그리스도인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말씀이 기억나면요, 이게 말씀의 사람인 거예요. 신명기 오늘 읽었습니다. 이 신명기 어, 뭐 몇 줄만 읽었지만 신명기는 계속해서 반복하는 메시지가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어떻게 축복하셨는지. 이 신명기는 모세가 죽기 전에 이걸 기록으로 남긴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어떻게 축복하셨고 너희들이 왜 광야 생활을 하게 됐고 그 원인까지 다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반복되는 메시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벗어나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사십 년 동안 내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낮추고 겸손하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고생은 했지 고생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고생을 통해서 낮추고 겸손해졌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굶주리기도 했다는 거예요. 고생 많았죠. 굶는 것처럼 힘든 게 어디 있어요. 그러나 어떤 조상이나 후손도 먹지 못한 만나를 먹었다는 거예요. 고생한 것만 기억하지 말고 그 만나 먹은 거 기억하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서 살고 이제 번성하게 하실 것을 또 기억하라는 거예요. 번성하게 한다는 거예요. 축복받는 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다. 여러분 인생 돌아보시면서 아픔도 많고 또 좋은 것도 많이 있겠지만 머릿속에 남는 건 아픔밖에 없잖아요. 이 사람이 악해서 그래요. 기억력도 나쁜 데다가 악하기까지 하기 때문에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 예수님 기억하라. 여러분 억지로라도 감사해야 되듯이 억지로라도 예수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성도의 모습이에요. 말씀을 기억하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팔 장 삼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으로 우리 예수님은 뭘로 이겼어요? 마귀를 이겼어요. 공생애 시작할 때 사십 일 금식을 하셨어요. 얼마나 배고팠을까? 그때 마귀가 첫 번째 와서, 야, 너 능력 있잖아. 어? 이 돌을 떡덩이가 되게 너 먹으면 되지. 돌로 떡덩이 되게 한번 해봐 라고 했어요. 예수님은 능력이 참 많으시면서도 고생을 자처하지 자기를 위해서 능력을 행하지 않았어요. 모두 다 자기 어린 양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능력을 행하셨지, 자기 먹고 살기 위해서 아니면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런 능력을 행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도 행한 게 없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오늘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게 되면 짐승처럼 일만 하겠죠. 먹고 살아야 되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으로 살라는 거예요. 주일을 지키라는 거예요. 사명 살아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빛이고 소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왕자고 공주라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문제예요. 그런 자부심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말씀이 우리 가운데 흘러야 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으로 마귀를 이기시고 세상을 이기셨어요. 말씀 하나 붙잡으면 인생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에게 실패했을 때, 마귀에게 졌을 때 얼마나 가난 오지요, 질병 오지요, 어려움 오지요, 아픔 오지요, 슬픔 오지요, 얼마나 서러움들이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다른데 다른 사람에게는 져도 돼요. 에? 뭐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질 수도 있고 져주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마귀를 대적해야지 마귀에게는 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성도의 모습이에요. 그럼 마귀를 뭘로 이겨요? 말씀의 검으로 이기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서 흐르게 해야 됩니다. 이 말씀, 내, 이 기독교인은요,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가 있어야 돼요. 나 이 말씀 붙잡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말씀 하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도 보면 살아가는 철학이 있습니다. 저희 할아버지 어, 예수 평생 믿지 않고 있다가 우리 할아버지도 돌아가시기 직전에 예수 잘 믿고 돌아가셨어요. 어떻게든 나 예배 드리고 돌아가시, 이 깔딱깔딱 돌아가시기 직전임에도 불구하고 목사님 오시기를 열두 시간을 기다렸어요. 열두 시간. 결국 목사님 그 축복기도 받자마자 이렇게 눈을 감으시더라고요. 어, 참 신기하죠. 그런데 이분이 평생 가지고 있던 철학 중에 하나가, 아들아, 우리 저희 아버지 보고 하는 얘기, 어, 평생 내복 입어라 이랬어요. 내복 입어야 뼈가 튼튼하고 이빨이 안 빠진다 라고 했는데, 아버지께서 해병대 출신인데 내복 입기 얼마나 싫어했어요. 내복을 안 입으니까 두들겨 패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복 입으라고 그랬어요. 내복을 입었어요. 근데 지금까지 내복을 입으시는 거예요. 물론 여름에는 안 입으시지만. 근데 지금 뭐 지금 팔십 세가 가까운데 이빨 하나 빠진 게 없어요. 그러더니 야, 너희 할아버지 말씀이 맞긴 맞다. 어, 요즘에 이제 계속 저보고 내복 입어라, 내복 입으라. 아이, 장로님이 내복 입으라가 뭡니까? 그냥 기도하고 건강해라 이렇게 얘기하셔야지. 그렇게 어쨌든 그런 철학을 가지셨어요. 또 두 번째 철학은 보증 서지 마라. 보증 서지 마라는 성경에도 나오는 말씀이에요. 뭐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근데 아버지가 그거 안 지켜가지고 옛날에 크게 당하셔가지고 어, 우리가 멸치 대가리만 먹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하도 멸치 대가리만 먹으니까 어, 맛있다 먹으라고는 어릴 적에는 그랬고 커서 여쭤봤어요. 왜 멸치 대가리를 먹었냐 이랬더니 아버지가 보증 서가지고 다 날렸다. 먹을 게 없어가지고 멸치 대가리 받아와서 먹었다는 거예요.
세상의 철학이요. 세상에서도 어떤 철학을 가지고 살아가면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는 도움이 돼요. 그죠? 조금은 유익은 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인생을 만드시고 세상을 만드셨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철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처럼 축복된 인생이 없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말씀 하나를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요, 머리에 새기고 심지어 문신까지 하고 오른팔에 그 말씀을 가지고 다니고 아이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는 말씀 딱 한 구절 있어요. 자, 읽어드릴게요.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인데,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이에요. 이걸 실천 규약까지도 만들어놨어요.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말씀 하나 붙잡고 이스라엘을 지금 세계 최강국으로 만든 거예요. 이 말씀 하나에서 민족의 최강국이 되는 거예요. 저는 목회하는 동안에 여러분에게 외우게 하는 말씀 있잖아요. 잠언 이십이 장 사 절. 잠깐 외웁시다. 시작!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여러분, 성도들은 축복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받아야 돼요. 어? 꼭 복 못 받는 사람들이 보면 꼭 복 이야기할 때 시험 듭니다. 어? 왜 복을 못 받을까요? 겸손함이 없기 때문에, 여호와를 경외함이 없기 때문에 복을 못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요, 천국 가는 구원의 복도 있지만 이 땅에서 다윗의 축복 보십시오. 솔로몬의 축복 보십시오. 대부분의 뭐 다니엘 축복, 요셉의 축복 다 보십시오. 그들은 돈을 사랑했던 게 아니에요. 엄청난 축복을 받았지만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움직였고 손해가 될지언정 하나님 붙잡고 살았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주신 거야. 성도들은 그래야 된다고 그래요. 교회에 와서요, 돈 자랑할게요. 교회에 와서 무슨 돈 자랑을 해요? 교회에 와가지고 뭐 자기 학위 자랑하겠어요? 자격증 자랑하겠어요? 내가 배운 거 자랑하겠어요? 내가 고성 군수다 이런 거 자랑하겠어요? 이런 거 자랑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우습게 여겨야 돼요. 나는 얼마만큼 하나님 잘 믿는가? 나는 하나님 얼마만큼 사랑하는가? 그냥 그걸로 있는 거예요. 그게 어디 뭐 나타납니까? 하나님과 여러분 자신 둘 사이의 관계지. 그거 모습 보이는 거예요.
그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주일 성수하는 모습, 예물 드리는 모습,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그 자세의 모습, 전도하는 모습, 말씀 사모하는 모습, 기도하는 모습, 봉사하고 섬기는 모습에서 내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잔잔히 흘러야 되겠죠. 나머지는 따라옵니다. 이 시에 촌에 특별히 많은데 뭐 입춘대길, 건양 다경 뭐 이런 거 적어놓잖아요. 그래도 복 받을띠까? 나 그 입춘대길 적어놓은 가게들 문 닫은 데는 나 수두룩히 봤어요. 수두룩히. 그런 가게들은 다 문을 닫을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영원히 축복받을 줄 믿습니다. 그게 성도의 모습이에요. 말씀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거, 말씀을 붙잡으면서 사는 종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런 조크가 있더라고요. 순회 서커스 단장이요, 돈 버는 방법이 코끼리를 앞장 세우고요, 만 원 내고 코끼리를 점프하게 되면 내 너한테 백만 원 줄게 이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돌아다니니까 만 원 내고 사람들이 만 원이면 싸잖아요. 시험 삼아서 해보는데 아무도 점프를 안 하네. 근데 거기 한 농부가, 우리 시골에 삼지창 아시는지 모르겠다. 소 이렇게 여물 같은 거 이렇게 촥 떠서 이렇게 할 때 삼지창 있잖아요. 내가 한번 해볼게요. 만 원 내고 삼지창을 가지고 코끼리를 배를 푹 찔렀대요. 코끼리가 놀래가지고 벌쩍 뛰더라는 거예요. 농부가 백만 원을 벌었대요. 아, 이게 비밀이 누설된 거예요. 단장이. 그래서 내기를 바꾸었답니다. 코끼리는요, 머리를 옆으로 움직이는데 아래 위로는 움직이지 못한대요. 그래서 만 원 내고 코끼리 이 고개를 끄덕이게 하면 백만 원 주겠다 해가지고 또 다른 동네를 돌다가 돈을 많이 벌었어요. 다시 그 동네에 왔더니 그 농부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만 원 내고 어, 코끼리한테 가더니 뭐라 뭐라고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러더니 안 했다고 하면서 코끼리 <laughs> 그리고 백만 원 벌었답니다. 하도 기가 막혀서 그 농부한테 물었답니다. 도대체 뭐라고 했냐? 했더니 농부가 날 기억하지? 했더니 코끼리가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밑에 주가 코끼리도 기억하면 못할 짓도 한다. 이렇게 코끼리도 기억하면 못할 짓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 사람이 어떻게 변하는가, 단적인 예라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 지방의 어떤 목사님께 여쭸어요. 아, 왜 이 고생하시는데 목사가 되셨냐고. 그분은요, 대학 전공도 좋고 대학도 좋았어요. 잘 나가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자친구가 참 좋아서 여자친구랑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기도를 참 열심히 했나 봐요. 평소에도 가끔 와서 듣기는 했지만 그 말씀을 목사님 설교가 그렇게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뭐, 뭐 평소에 그냥 앉아있듯이 그냥 앉아있었는데 그날따라 이분에게 그 말씀을 주시는데 마음의 가슴을 후벼 파듯이 파더라는 거예요. 한없이 울어봤다는 거예요. 말씀에 각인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신학교 가서 목사 된 거예요. 설교가 아무리 잘해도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기억되지 않으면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설교가 아무리 나빠도 나에게 주신 말씀이 내 마음속에 각인이 되면 인생이 변하고 인생이 번성할 줄 믿습니다. 제 친구는요, 구약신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미국에서 받았는데 뭘 전공했냐? 시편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 말씀 가지고요, 박사학위 육 년 공부하고 박사학위를 받았어요. 좋은 대학이에요. 이걸 평생 연구한 거예요. 그리고 연세대학교 교수로 있다가 지금 교단에서 제일 큰 교회를 가셨어요. 한 말씀이 자기 신부를, 심장을 꿰뚫고 지나고 그 말씀 연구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나머지 따라온 거예요. 그 삼 절 말씀이 뭐냐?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다 형통한 거야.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하나님 사랑으로 살아가는 그 인생이 다 형통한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살다가 어려움이 오고 질병이 오고 아픔이 오고 눈물이 있고 자녀들이 엉뚱한 길을 가고 별 희한한 일이 있을 때 그 자리에 엎드리십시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니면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거든. 주여, 내가 뭘 잘못했는지 깨닫게 해달라고 엎드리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빨리빨리 하나님 손 잡아야지 괜히 나중에 두들겨 맞고 그 손 잡아봐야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아픔만 있는 거야. 주님 앞에 회개의 습관이 되시길 바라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세계를 창조하셨고 말씀으로 이 땅에 육신이 되어 오셨고 말씀 믿는 우리가 구원받고 말씀 믿는 우리가 축복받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따라 살아야 됩니까? 말씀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말씀 읽고 또 읽고 눈이 침침하십니까? 말씀 듣고 또 들으시고 그 말씀 듣는 게 곤란하면 우리 이삭 집사님 그거 만들어 주실 수 있어요. 그냥 말씀이 들릴 수 있도록 계속 이십사 시간 틀어놓을 수 있는 거 만들 수 있죠. 어이, 만들 수 있대. 어, 좀 달라고 그래요. 틀어놓고 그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 그 말씀이 나에게 읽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읽는 말씀이지만 그 말씀 나를 함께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주님이 철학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지표가 되어지고 인생의 이정표가 되고 나침반이 되어지도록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성도의 모습 아니겠어요? 이번 주에 우리 요한복음 말씀 제가 묵상을 좀 많이 했어요. 근데 요한복음 읽을 때마다 참 좋은 말씀 많지만 예수님께서 이 사두개인 바리새인들하고 논쟁하는 모습이 나와요. 돌을 들어 치려고 하는데 예수님은 계속 설득하시는 거예요. 왜 나를 어? 돌을 들고서 치려고 하느냐? 너는 외람되고 못됐다. 어, 너는 귀신 들렸다. 예수님 보고 이렇게 말하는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에 대해서 끝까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메시아다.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왔다. 계속 말씀하시는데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분노가 일어납니다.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왜 분노가 일어날까요? 이런 분노가 일어날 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분노가 왜 일어날까요? 너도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걸 가르쳐주는 거예요. 너도 사두개인 아니냐? 너도 바리새인 아니냐? 너 다른 사람 죄 가지고 너 그러지 않냐? 너 다른 사람 지은 죄 가지고 그러지 않냐? 네 눈에 있는 들보를 보라고 내 속에서 분노가 일어나요. 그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읽어주시는 것. 다시 나를, 나도 목사 됐지. 그때 사두개인이 대제사장 되고 그랬잖아요. 바리새인이 뭐 정치인 되고 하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목사도 가만히 있어도 제 가운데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외식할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읽을 때 나 자신을 비로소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나에게 무슨 말씀하시나 말씀 묵상하는 습관 드시길 바랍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목사가 기쁠 때가 있죠. 저는 아직까지 약간 좀, 어, 약간 세속적이긴 한 것 같아요. 저는 성도들이 잘 되길 바랍니다. 잘 가지길 바라고요. 축복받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대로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그것을 차지하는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 왜? 말씀을 기억할 때. 저도 다른 교회 가면요, 우리 성도들 자랑합니다. 꼭 물어보면 숫자 물어봐요. 저는 숫자 얘기 안 합니다. 왜? 어, 내한테 왜 약점 될 거 얘기 왜 해? 그러나 우리 교인들 가운데 좋은 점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각자 각자 좋은 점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그거 자랑하는 거예요. 어, 그거 자랑하면, 왜 본인도 자랑하니까 저도 자랑하고. 자랑하면 그 목사님이 아이고 이러는 목사님 별로 없어요. 자기 자랑하는데 입이 삐쭉삐쭉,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laughs> 이러고. 그러지. 응?
그런데 어, 왜 자랑을 해야 되느냐? 그 결과가 뭐냐 생각할 때는 그 자랑 뒤에는 나 하나님 잘 섬겼다는 거예요. 나 하나님 말씀, 하나님 철학으로 살아왔다는 게 그 밑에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도록 가르치시길 바랍니다. 그게 성도의 모습이에요. 영국 사우스 웨일즈의 한 마을에 아이랑 얼어 죽은 아이, 아니, 아이, 아이를 품에 안고 얼어 죽은 엄마가 있었답니다. 구조를 해보니까 엄마가 이 애를 살리기 위해서 너무 추우니까 자기 옷을 벗어서 이 아이를 감싸고 자기는 죽었어요. 이 아이가 자라서 영국 수상이 됩니다. 데이빗 로이드 조지라고 하는 일 차 대전을 이끌었던 수상이었습니다. 데이빗 로이드 존즈라고 하는 인물이 된 이유 물어봤답니다. 어려서부터 어머니를 이야기를 기억했대요. 니를 어떻게 어, 살려주었는가, 품에 안았다는 거. 품에 안으면서 거기다가 성경을 넣어뒀나 봐요. 어, 이 성경, 내가 다 말 못하지만 이 성경 통해서 살아라고 성경이랑 같이 그 아이를 품고 엄마는 죽었대요. 그리고 어머니의 기도를 기억한다. 그러니까 데이빗 로이드 조지라고 하는 사람은 함부로 못 사는 거예요. 막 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머니의 사랑, 어머니 대신해서 준 그 생명을 기억하기 때문에. 찬송가 백구십구 장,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이 기억이 아이를 만드는 거예요. 쇼핑의 기억, 드라마의 기억, 울던 기억, 이런 거 이야기한다고 자녀들 가운데 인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억, 다윗의 기억, 그죠? 다니엘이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한 기억, 그것을 자녀들에게, 말씀을 자녀들에게 새겨주시길 바랍니다. 자녀의 가슴에 기억을 새기는 일은 누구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나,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나, 그것을 기도하면서 체험케 해주는 것, 그게 성도의 모습이고, 그러면 아이도 잘 자라나갈 줄 믿습니다.
앞으로 살아가야 될 인생이 많은 오늘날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철학 가운데, 여러분 마음판 가운데 늘 말씀을 새겨가는 귀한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탕자를 기다리던 늘 저희를 기다리시고 저희 기도를 기다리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다리시며 아버지 하나님과 늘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각인되어지게 하시고 늘 겸손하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 지나온 인생 가운데 나를 보호하시고 사랑하시고 위로하시고 축복하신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귀한 종들 되게 하셔서 구원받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축복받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시켜가는 귀한 종들 되어질 수 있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